여기는 포트넘앤메이슨이고요. 오늘 유튜브 당첨자 조금 늦은 감이 있지만 발표하고 저희 선물도 바로 즉석에서 사면서 당첨자 발표하려고 왔는데, 여기 보시는 분들은 안면에 있으신 성함일 거예요. 댓글에 항상 1등으로 댓글 달아주시는 정혜차님께 제가 선물을 드리려고 하고, 그때 제가 포트넘앤메이슨 영상에서 쟁반 이쁘다고 하셨는데 그거 사러 솔직히 왔거든요. 근데 지금 쟁반이 없어서 그때 좋아하신다는 얼그레이하고 쿠키하고 담은 Hamper 바스켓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앞으로 좋은 피드 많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